어려운 경제 위기 상황 속에서 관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게 활력을 전해줄 소통의 창구가 구로구에서 열렸습니다. 알차고 유익한 정보들이 가득해 특별한 시간이었는데요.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. 지난 삼 일 구로구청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삼 중소기업 지원사업 설명회가 열렸습니다. 이번 설명회는 관내 중소벤처기업인과 소상공인에게 각종 지원사업 정보와 맞춤형 상담을 제공하고자 마련됐는데요. 구로구 소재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이번 행사에서는 각 분야의 기업 지원 사업을 소개하고 내용을 공유하는 등 특별한 시간이 이어졌습니다.
우리 구에서 서울 중소벤처기업청을 비롯해 네 개 기관을 초청해 개최하는 오늘 설명회가 우리 기업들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
또한 별도로 마련된 부스에서는 각 분야 전문가들의 정책 상담이 이뤄졌습니다. 이번 행사를 계기로 구로구 기업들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기대해 봅니다.